안녕하세요, 차돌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 GMC 시에라 차량입니다. 자, 우리나라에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쉐보레에서 조만간 출시될 예정일 시에라 차량 6200cc의 엄청난 마력을 가지고 있는 타호랑 동일한 시에라입니다. 자, 크기가 압도적입니다. 이거는 실물로 보셔야 되는데 타호를 보셨던 분들은 그런 비주얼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로고에서 주는 이 강인함과 어마어마한 이 디테일, 아, 이거를 지금 실물로 보셨는데 내일까지 지금 해운대요 더베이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차 이거 영상으로 담아내기가 사실 역부족입니다. 자, 타호의 사이드 스텝 작동하는 법을 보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어요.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이쪽에 보면은 이 버튼이 하나 있죠. 이 버튼을 발로 한번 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도 튀어나오죠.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위에 승차를 할 때 이쪽에서도 짐을 넣을 수가 있단 말이죠. 여기서 밟고 올라섰을 때 요렇게 제공되기 위한 요런 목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시 집어넣으면은 쑥 들어가죠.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자, 시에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다가오게 되면은 버튼이 두 가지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녀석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만 열리게 돼요. 반만 열린다는 여기는 이제 작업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 전체적인 사이즈로 보게 되면 요런 형태로 쓸 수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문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문을 닫고 요 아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트렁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오픈된 상태에서 여기 있는 버튼을 이렇게 제껴 주시면은 여기 한번 이렇게 탈거가 되고 여기 가림막이 되겠죠. 이런 형태로 오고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버튼을 똥 누르시면 이게 차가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부분을 밟고 밟고 이렇게 올라설 수 있는 거죠. 자, 아래쪽에 보면 스피커가 이렇게 양쪽에 있습니다. USB 단자 연결해서 여기서 바로 음악을 틀 수 있고 여기서 바로 재생을 시킬 수 있는 이러한 참 기가 막힌 요 트렁크 라인이 되어 있어요. 자, 측면으로 왔을 때, 자, 밟고 올라설 수 있는 발판, 자, 연결고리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기둥이 하나 있는데 기둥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 기둥의 용도는 어떤 용도냐? 위에서 내릴 때 상하차 시 편리하게 내릴 수 있는 기능이긴 한데 요걸로 인해서 다칠 수 있으니까 좀 주의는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시에라 그 죽잠 쪽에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체크해 볼게요. 이거 지금 110V로 되어 있는데 여기 런칭할 시에는 우리나라에는 220V가 적용이 되겠죠. 요게 지금 와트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상당히 다용도로 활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시에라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바닥 flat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 공간이 광활합니다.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요 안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자, 오른쪽, 왼쪽 모두 동일해요. 이 공간에 미국 사람들은 총을 놓고 다녔다는데 모르겠어요. 양쪽 굉장히 요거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 제끼면 컵 holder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컵 holder가 많이 고급스럽진 않아도 널찍한 이 공간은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썬루프처럼 보이지만 저부의 헤드레스트가 좀 더 높이 솟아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넓게 빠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USB 폴더 단자 마련되어 있고, 자, 시에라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야, 이런 wood grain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거 야, 지금 미국 차에서 많이 찾아볼 수 없는 감성인데 역시 고급으로 많이 상위 trim 버전 같아요. 메모리 시트 이 부분은 거의 뭐 기본 쉐보레 모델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자, 전자 parking push 형태로 되어 있고, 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4H, 4L 모드, auto 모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레일러 하치 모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조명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는 누르게 되면은 사이드 미러 조명 들어오는 거고요. 요거는 뒤에 적재함 쪽에 야간 작업하거나 할 때 searchlight, 그리고 이제 내 계기판 조절하는 거고, light control은 여기에 붙어 있어요. Steering wheel에 이렇게 드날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차선 유지, 그리고 모드 선택, 오디오 컨트롤, 그리고 paddle shift가 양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화면 액정 굉장히 큽니다. 자, 우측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 화면, 자, 현재 around view 모드로 되어 있고, 이게 지금 스마트 키입니다. 스마트 키 버튼이 트럭 치고는 굉장히 럭셔리하게 되어 있죠. 안쪽으로 통풍 시트 있고 등받이 열선 시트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dual 양쪽 오른쪽 따로따로 조절할 수 있고요. 쭉 내려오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searchlight, 트렁크가 전동으로 내려가는 버튼이 있어요. auto stop 버튼이 있고, 창문이 네 자리가 동시에 열릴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와, 브레이크 이게 주먹만 합니다. 제 주먹만한 parking이 있고 위아래로 이렇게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원통 형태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트레일러 하치 모드죠. 트레일러 이제 조작할 때 각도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쉐보레에서 판매 예정일 GMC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마탄카!